네, 안녕하십니까. 시영입니다. 자, 오늘은 무한의 계단 드디어 중국을 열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오늘 드디어 중국을 열어보겠습니다. 일단 동영상 먹어요. 빨리 돼, 빨리 돼, 빨리 돼, 드디어 중국. 자, 이렇게 됐죠? 이십육 일 받으면 드디어 이걸 사고 드디어 드디어 그쵸, 이걸 되게 못해요. 그래서 일단 백도 못 간답니다. 백도. 오, 제 손에 백은 갔네. 됐다. 일단 여기까지 되었습니다. 자, 드디어
네이노 만화도 틀고 휴대폰 게임.
자, 저 화장실에 다녔고요. 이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치, 터치 해보겠습니다. 역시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군요. 제가 버그를 쓰겠습니다. 아, 아깝군요. 이렇게 해도 안 되던데. 됐다 빠르긴 한데 너무 잘 떨어집니다. 어쨌든 여기까지 시영이었고요. 시영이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